성경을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만날 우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대우하다, 뭐 예우하다 할 때 우자지요. 자, 여기 보면 어리석을 옹자가 있고 그 다음에 천천히 갈 착자가 있습니다. 가다 오다 이런 뜻이죠. 어리석, 어리석음과 관련돼서 가, 가고 오는 것에 관련해서 뜻이 무엇일까, 단어가 무엇일까, 만나다 이런 것이 성경에 있습니다. 그것이 왜 그런지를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라 하고 잠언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미련한 사람을 만나지 말라. 가서 가서 만나지 말라. 벌써 나왔죠. 만나다는 뜻이 있습니다. 어리석음과 관련돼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은 만나다는 뜻이 되는 거죠. 자, 이것은 성경의 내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해석이 됩니다. 자, 이걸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해와 같으신 메시아신 이스라엘 왕이 자기 백성들을 너무나 사랑하셔가지고, 사랑하면 눈이 머는 거죠. 우매한 자가 되시어 어리석은 백성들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어리석은 백성들을 담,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고난과 징계를 대신 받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미련한 자를 만나기 위해서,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라 그랬죠. 암곰, 암곰을 만날지언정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만나지 말랬는데, 그분이 너무 사랑하시고 그분이 미련한 자가 돼가지고 이 미련한 자들을 만나기 위해서 오셨다 이런 거죠. 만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죠. 이 갑, 갑이 되시는 분 이스라엘 왕께서 흙과 같은 사람들, 미련한 사람들 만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죠. 그죠? 그때 그 종들을 막 죽이고 때리고 돌로 쳤을 때 하나님께서 내 아들은 존대할 것이다, 대접하다, 예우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분이 오셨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없으며, 자, 심판하, 없으면 심판하지 않으신다고 하는 어리석은 자들, 포악을 행하는 어리, 어리석은 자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삼시에 십자가에 달리셨다. 어리석은 자를 만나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분이 골고다 언덕에서 손에 못이 박히고 사람들이 곁에 서서 못이 박혀서 그분을 그 귀하게 여기지 않고 악한 자로, 악한 선지자로 대우하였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대우가 되는 겁니다. 성전을 삼 일 만에 짓는 자여 하나님의 아들, 여기 보십시오. 이 절사자가 보이죠. 성전을 짓느냐 하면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막 욕을 하면서 이위 하나님을 죽게 만들었다는 거죠. 자, 짓는 자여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 왕이면 내려오라 비방을 받으시고 해가 빛을 잃고 어두움, 어두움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셨을 때, 자, 이분이 십자가에서 해, 해가 빛을 잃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 분이 임하셨을 때, 상이 임하셨을 때 <clears throat> 어떻게 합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멀리하지 마옵소서. 내가 우매한 자를 만나 고난 중에 있사오니 멀리하지 마시고 오셔서 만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죠. 내가 벌레처럼 되었습니다. 내가 사람이 아닙니다. 벌레처럼 되었습니다. 그들이 나를, 어리석은 자들이 나를 비방합니다. 하고 그분이 물과 피를 쏟으시고 운명하시게 되었다. 이런 뜻이죠. 그, 그때 하나님을 그, 어, 갑 되시는 이스라엘 왕께서 만나셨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크게 소리 지르시고 토로하시고 살이 뼈에 붙어 가죽만 남았습니다. 가죽만 남으셨을 때 분향단처럼 하나님께 부르시고 성막처럼 되셨을 때 하나님께 부르시고 영혼이 돌아가셨다. 이런 뜻이죠. 하나님을 만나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아뢰시고 돌아가셨다. 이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며 대제사장으로서 속죄 음, 속건 제물을 드리면서 속죄 제물을 드리면서 화목 제물을 드리면서 돌아가셨다는 거죠. 그때 휘장의 가운데가 찢어졌다. 땅이 진동과 바위가 터지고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림으로 어두운 가운데 임하신, 어두운 가운데 만나러 오신 심판의 하나님을 만나서 성막에 임하신 여호와겠죠. 어리석은 자기 백성들을 위하여 죄를 담당하고 기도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시고 기도하시고 어리석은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기가 우매한 자가 돼서 죄를 담당하시고 우매한 자가 돼서 대신 죽으시고 껍질만 남으시면서 벌레와처럼 되시면서 하나님을 만나서 기도하셨다. 이런 것이 만날 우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똑같은 내용이 우리가 어, 나발과 아비가일에 의해서 봅니다. 제가 설명 똑같은 이것을 왜 이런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조롱, 다윗의 종을 종을 보냈죠. 조롱, 종을 조롱한 나발을, 나발이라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어리석다 이런 뜻입니다. 어리석은 자를 심판하러 올 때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이 땅에 어리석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때에 누가 나옵니까? 아비가일이 나가서 다윗을 만나서 어리석은 자를 대신해서 이 왕이 나가서 만난다. 아비가일의 뜻이 뭐냐면은 아비, 아니, 그러니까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자다는 자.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사랑받는 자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대신한 아비가일이 나가서 다윗을 만나서 예물을 드리고, 예물이 뭡니까? 자기 자신을 드리는 거죠. 이 자기 집의 사람들을 허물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고 간구함으로 심판을 막았다는 거죠. 그죠? 이 내용이 십자가 사건의 내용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것이 만나다, 조우하다, 막다 이런 뜻입니다. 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있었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던 예수님께서 부활하셔가지고 만나서 말합니다. 미련하고 선지자의 말을 더디 믿는 자여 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예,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과 다윗의 글을 설명하여 주셨다. 자, 이게 중요합니다.
자, 어리석은 사람들이 뭡니까? 성경을 보면서 이것이 모세의 글이다, 선지자의 글이다, 다윗의 글이다 생각한다는 거죠. 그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 글을 통하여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세의 글에서 예수님을 봐야 되고, 어, 다윗의 글에서 예수님을 봐야 되고, 뭐, 그 뭡니까? 선지자의 글에서 예수님을 만나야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을 때, 하나님을 만날 때, 어리석은 자가 하나님을 만날 때 어떻게 된다고요? 예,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자, 다시 요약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임하셨을 때 어리석은 자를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껍질만 남으시고 그분이 하나님 멀리하지 마십시오. 내가 벌레와 같습니다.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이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면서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분이 하나님께로 가셨다. 이런 뜻이죠. 그것이 어, 어리석은 자 나발을 위해서 아비가일이, 나발의 집을 위해서 아, 어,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어, 심판하러 온 다윗에게 기도하고 만나서 기도하고 간구한 것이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만날 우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